안녕하세요. 인생한방입니다. 이번 주 시장을 움직일 핫 이슈들 국제금융센터 뉴스레터를 기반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슈는 이번 주에 나오는 미국의 9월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미국 3분기 어닝 시즌이 본격화됩니다. 그래서 주요 기업들 어닝들 확인하셔야 미국 주식 투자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한국 주식에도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같은 섹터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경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일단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 9월 CPI 향방이죠. 어떻게 나올 거냐. 물가가 뭘 영향 끼친다? 미국의 금리 정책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거 일단 체크하고 보셔야 됩니다. 이거 숫자 나오면 시장은 움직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9월 FOMC 의사록이 발표가 됩니다. 일단 뭐 지난번에 내용은 다 나왔지만 그래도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숨겨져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의사록이 나오면 제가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IMF에서 연차 총회를 개막하는데요. 총회 기간 중에 IMF 세계 경제 전망을 발표하게 됩니다. 뭐 큰 나쁜 이런 내용만 아니라면 제가 볼 때는 앞에 있는 미국 CPI, 9월 CPI가 훨씬 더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을 움직일 이슈는 일단은 다음 주는 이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의사록은 제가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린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 미국 3분기 어닝 시즌이 본격화됩니다. 그래서 주요 기업들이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요. 그 실적을 보면서 경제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일단 짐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관련 섹터들 역시 한국에 있는 관련 섹터들과 연결돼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체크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관련된 이슈가 나오는데 중국은 경제가 조금 좋아지고 있다. 경기가 좀 좋아지고 있다. 이런 게 이제 요즘 얘기고, 그리고 정책이 좀 더 좋은 정책이 나왔으면 좋겠다. 돈을 좀 뿌리는 게 좋지 않겠냐? 뭐 이런 게 이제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미국 상원 의원단이 중국을 방문한답니다. 큰 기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고? 내년도 대선이 있는데요. 굳이 중국과의 관계를 좋게 가져갈 이유는 없다. 왜? 중국을 두들겨 팰수록 표를 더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거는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되지 않을까. 대신에 중국의 부양책 또 뭐가 나오는지 이런 것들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미국 새 하원 의원 표결. 지난주에 미국 하원 의원이 잘렸습니다. 공화당에. 투표를 했는데 잘렸습니다. 일단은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거 같아요. 하원 의원이 공화당 쪽이잖아요. 이걸 자른 이유는 저쪽 정당이 좀 문제가 있다. 이거를 이제 문제를 삼는 거고요. 그리고 공화당 입장에서는 친 트럼프 쪽의 하원 의원을 세우고 싶다. 그런데 문제는 주식시장은 이 뉴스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고?
트럼프가 원체 뭐 주가를 올리는 그런 대통령이기도 했지만 그것보다는 뭐냐면 주식시장은 뭘 싫어한다? 불확실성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겠는데 누가 될지 잘 모르겠고 뭐 이런 것들, 불확실성 때문에 이 뉴스는 주식시장에는 안 좋은 뉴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확실성이 사라지면 될 것 같고 크게 영향을 끼치지는 일단은 않을 그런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요. 이스라엘 하마스 충돌에 따른 중동 불안 재확산 여부에 주목을 해야 된다. 일단 이 뉴스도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크게 뭐 주식시장을 움직일 만한 그런 이슈는 아닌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전쟁이 좀 더 커지고 본격화된다면 주식시장은 별로 안 좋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는 이제 시작되는 뉴스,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이다. 주식시장에 영향을 끼칠지 아닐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미국 9월 CPI고요. 그 다음에 FOMC 의사록에 이상한 다른 내용이 있는지 요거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미국의 어닝시즌, 어떤 기업에서 어떤 실적이 나오는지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새롭게 미국 하원 의원, 이거는 큰 문제는 아닐 것 같지만 그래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하마스 충돌, 이거는 그냥 조용히 사라진다면 괜찮을 것 같지만 이게 만약에 좀 더 확산이 되고 문제가 커진다면 큰 이슈가 될 수도 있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다음 주 일정 보겠습니다. 아니다, 이번 주 일정 보겠습니다. 언제 하냐면 수요일 밤이네요. 수요일 우리 시간 밤 9시 30분에 생산자 물가지수를 발표합니다. 아, 그리고 위에요. 월요일 안타깝습니다. 월요일 한국 시장 휴장이고요. 일본 시장 휴장입니다. 국가체육의 날이랍니다. 네, 일본 주식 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이슈, 수요일 밤 우리 시간 밤 9시 30분에 생산자 물가지수를 발표를 합니다. 이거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목요일 새벽 3시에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록이 나옵니다. 이거는 제가 정리할 것이고요. 자, 그래서 일단 먼저 나오는 게 수요일 밤 9시 30분 생산자 물가지수, 요거 먼저 확인하시고, 그리고 목요일 밤 9시 30분이네요. 역시 디데이는 아마 목요일 밤 9시 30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요일까지 챙겨 보시면은 미국의 원유 재고, 그러니까 요즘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죠. 원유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었어. 조금 내려간 것 같기는 하던데요. 예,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고, 원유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다? 계속 오른다기보다는 여기 박스권이 있으면 박스권 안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지 않을까. 크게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다. 물론 뭐 높은 가격대에서 형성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위험할 정도로 이렇게 팍 올라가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 날 오전 8시에 한국 실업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요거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역시 언제나 월요일은 쉬고 수요일 밤 9시 30분, 그리고 목요일 밤 9시 30분. 가장 중요한 거는 목요일 밤 9시 30분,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적 가져왔습니다. 실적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화요일 날 펩시가 나오네요. 펩시. 이거는 소비가 어떻게 될 거냐, 경기가 어떻게 될 거냐, 이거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발표가 될 것 같고요. 펩시를 파는 회사가 있죠. 한국 기업 중에서. 예, 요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목요일 날, 목요일 밤, 예, 목요일 밤이 중요하네요. 자, 패스널이라고 해서 이 회사는 그 건축용 산업 자재를 유통하는 기업입니다. 굉장히 큰 기업이고요. 예, 굉장히 좋은 회사죠. 제가 뭐 뒤에 분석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분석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회사의 실적을 보면은 뭘 알 수 있어? 경기를 알 수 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실적 역시 목요일 밤이 디데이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델타항공이요. 원유 가격이 좀 올랐기 때문에 주가는 뭐 실적은 별로 좋지 않을 거다, 이런 게 좀 생각이 되고, 이미 반영이 된 것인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만약에 진짜 안 나오면 그냥 폭락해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델타항공 주주님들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예요. 이거는 뭐 약국 회사죠. 약국 체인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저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이것도 역시 뭘 봐야 돼? 소비주거든요. 그래서 경기가 어떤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리고 여러분 많이 아시는 도미노 피자, 예, 역시 경기를 반영하겠죠. 그래서 목요일 밤에 나오는 기업들이요. 패스널, 그 다음에 델타항공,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 그 다음에 도미노 피자, 전부 다 어떤 기업이다? 굉장히 경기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실적이 나오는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목요일이 역시 D-Day가 될 것 같습니다. 목요일 밤. 예. 자, 그리고요, 금요일 날 나오는 뉴스, 나오는 실적들은 거의 다 지금 이거는 뭐 헬스 쪽, 보험 쪽이고요. 헬스 보험 쪽이고 전부 다 뭐다? 금융 관련된 기업들이 금요일 저녁에 나옵니다. 금요일 저녁에 나오니까 그 다음 주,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실적이 다음 주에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보셔야 될 종목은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가 어떻게 될 것인지 알 수 있는, 역시 D-Day는 뭐였다? 목요일이었다. 목요일에 소비자 물가지수 나오고 9시 반에, 그리고 목요일 밤이니까 아마 끝나고 나오겠죠? 그럼 금요일 날 얘네들이 우리 한국 시장에 영향을 끼칠 것 같다. 그래서 수요일까지는 큰 변동은 없을 것 같고 목요일 날 저녁에 잘 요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한국 시장에 반영이 되겠죠. 자, 이번 주에요. 주요 이슈들 알아봤습니다. 이번 주 시장을 움직일 핫 이슈들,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 9월 CPI, 그 다음에 어닝 시즌, 새롭게 나온 뉴스들이 뭐냐면 하원의장 표결 관련된, 그 다음에 이스라엘 하마스 충돌에 관련된 요거까지 챙기시면 될 것 같고, 기업 실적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마치고 제가 각 기업들에 대한 차트 분석을 올려놨거든요. 이번 주에 발표될 기업들, 그래서 그것도 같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인생 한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